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게임 패스를 만듭시다. 로블록스가 원래는 게임패스 스튜디오에서 만들 수 있게 해놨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는지 다시 삭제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스튜디오에서 못 만들고 그 홈페이지로 가야 돼요. 여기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삼 점 요거 클릭하고 Open Place Page 눌러주면 됩니다. 참고로 한글판은 Place page 열기라고 대충 써있을 거니까 그거 눌러주고 열리는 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상점 들어가세요. 게임 패스 추가. 그러면 이제 게임 패스를 여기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 패스를 만들기 전에 우선 게임패스 썸네일 이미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 파일을 선택하고 게임패스 이름 적고 설명 적고 초록 버튼 눌러가지고 게임 패스를 만들, 아직 안 만들었어. 만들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데 제가 지금 역시나 언제나와 똑같이 미리 준비한 파일이 없기 때문에 그림판을 <laughs> 다시 꺼내가지고 파일을 즉석에서 만들도록 할 겁니다. 아, 참고로 파일 없어도 있어야 되네. 젠장. 그림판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옛날 거 안 쓸 거고요. 고급진 그림판 쓰리디로 편집할 겁니다. 물론 그림판 쓰리디보다 더 좋으신 프로그램이 있으시다면 그거를 쓰셔도 당연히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보다 좋은 건 모르기 때문에 게임패스 썸네일은 배지 만드는 거랑 꽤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혹시 배지 만드는 영상을 이미 보셨거나 아니면 미래에 보실 분들이라면 그거 한번 기억해 두시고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캔버스로 와주셔가지고 여기 투명한 캔버스랑 크기 조정하는 게 있거든요. 투명한 거 켜주시고 크기는 일단 일 대일 비율 맞춰주시기만 하면 되긴 하는데 로블록스에서 추천하는 최적의 비율은 오백십이 곱하기 오백십이 픽셀입니다. 그렇게 기억해주세요. 그 다음에 투디 쉐입로 와서 원을 하나 그려줄 겁니다. 이 캔버스 꼭지점에 마우스를 갖다 대요. 잘 맞게. 그 다음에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원을 그려요. 시프트를 눌러야 원이 찌그러지지가 않습니다. 됐다. 꽉 채웠어. 꽉 채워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까맣게 칠해줍시다. 게임 패스 내용은 모두 이 영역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 영역 밖에 요 부분, 요 부분에 글자나 중요한 이미지 같은 게 삐져나와 있으면 가차없이 잘려버리니까 그 점 주의하셔야 돼요. 모든 글자는 여기 안에만 집어넣으셔야 되고, 만약 그래도 네모로 하고 싶다면 이렇게 크기를 작게 해가지고 원 안에 쑤셔 넣어야 됩니다. 바깥에 동그라미 부분은 지워가지고 투명하게 냅두고요. 어, 대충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야, 게임 패스. 와, 게임 패스 이미지 완성. 나중에 수정할 수 있으니까 대충 만들어도 돼요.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합시다. 이미지로 저장하고 피엔지로 저장하셔야 됩니다. 제이피지로 하시면 투명한 캔버스 한 개 의미가 없어져요. 하얀색으로 얘가 덧칠돼 버립니다. 투명한 부분이. 그러니까 피엔지로 해주셔야 됩니다. 저장. 꺼. 저장했어.
그리고 파일 선택 가가지고 파일을 선택해 줍시다. 자, 게임 이름 설명 초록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게임 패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밑에 목록에 하나 추가되었죠? 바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위쪽에 C로 시작하는 단어 클릭하세요. 여기서 얼마든지 이름, 설명, 이미지 수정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해주시면 되고, 우리는 바로 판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배지를, 아니, 게임 패스를 활성화 시켜 주시고 가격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격을 설정해 주시면 여기 밑에 또 숫자가 들어오는데, 이게 어떤 사람이 팔십 원에 이걸 구매했을 때 당신 계정으로 오십육 로벅스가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예, 삼십 퍼센트는 로블록스가 뜯어가고, 어, 칠십 퍼센트만 주네요. 옛날에는 구십 퍼센트 뜯어갔는데 이제는 비멤버한테도 칠십 퍼센트나 주는 걸 보니까 로블록스가 많이 인기가 좋아져가지고 장사가 잘 되나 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저장합시다. 저장했으면 이제 게임 패스 여기 링크 숫자 일이일사칠사칠오네요. 제 거는. 이거 복사하세요. 기억하세요. 이거. 스튜디오로 갑시다 이제. 자, 스튜디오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스크립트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workspace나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 둘 중 하나의 스크립트 넣어주시면 되고요. 바로 local 어, marketplace, marketplace service는 game get service marketplace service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드릴 말씀이, 옛날에는 local game pass service라고 따로 있었거든요. 그런데 얘들이 로블록스가 이천십팔 년 봄에 그거를 얘로 교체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새 스크립트 쓰실 때는 그거 쓰셔야 되고요. 옛날 거는 그냥 냅둬도 됩니다. 정상 작동하도록 로블록스가 조치는 취해놨어요. 다만 그것도 새 방식으로 혹시 고치실 거면 새 아이디를 따로 가져오셔야 돼요. 게임 패스 서비스에서 marketplace 서비스로 교체하면서 아이디까지 싸그리 다 바꿨거든요. 게임 패스 있는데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자동으로 새 아이디로 바뀌어 있을 테니까 그거 복사해 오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게임 패스라는 테이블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game the players the player added connect function player 들어오고, 이제 새 플레이어가 들어왔을 때 우선 게임 패스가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함수를 또 만들어 줍시다. check game pass 이렇게 하는 게 괜찮겠죠. 그리고 게임 패스 확인 작업도 이제 게임 data store나 아니면 다른 것들 같이 네트워크 연결 상태에 따라 가지고 에러가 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pcall 함수를 써줘야 됩니다. pcall 함수를 감싸가지고 에러가 나도 스크립트 전체에서 에러가 나는 게 아니라 pcall이 그 에러를 잘 잡아줘가지고 어느 정도 제어가 가능하도록 하는 거예요. pcall 함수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return을 해줄 겁니다. return을 하는 순간 요 옆에 있는 값이 여기로 들어가요. 그래서 return 한 다음에 marketplace service 하고, 그리고 user가 게임 패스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 플레이어 넣어주고 어, 게임 패스 아이디를 넣어주면 되는데 실수했어요.
플레이어 넣으면 안 되고 user 아이디 넣어야 돼. <laughs> 게임패스 아이디를 넣어주면 되는데 지금 게임패스 아이디가 없네요. 이쪽에서 받아줍시다. 그리고 이따가 함수, 함수 부를 때 이렇게 부르면 돼요. check game pass 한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친구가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아, pcall이 성공했습니다. 네, 성공했어요. 여기 성공 여부 들어오고 pcall 함수에서 이쪽에서부터는 이제 리턴 값에 집어넣은 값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 성공했다, 아 성공했다. 그리고 게임 패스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아 그걸 안 했네. 그럼 뭐 해줄 거냐면요. local gamepasses 테이블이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숫자를 집어 넣어줘요. 는 함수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밑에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요? 이렇게 하고 똑같이 여기 숫자 대신 이거를 집어 넣어줍니다. 게임패스 아이디라는 변수 이름을, 그리고 함수라는 것을 표시해주기 위한 괄호 두 개. 그러면 어떻게 연결되냐면요. 여기 처음에 아이디 집어넣고 이쪽으로 연결되고 그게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이쪽으로 보내지는 거고, 그럼 여기 함수 안에 그 게임 패스에 대한 스크립트를 써 넣으면 되는 겁니다. 이거 왜 빨간 줄 그어졌지? 로컬 때문이구나. 됐다. 일단 이쪽으로 더 속행하기 전에 우리선 pcall 함수가 실패했을 경우를 신경 써줘야 돼요. 만약 success가 안 됐을 경우에는 이 리턴 값에 뭐라고 해야 돼? 플레이어가 게임 패스를 가지고 있는지 여부가 여기 들어오지 못해요. 그냥 여기 에러 메시지가 대신 들어와요. 그래서 이 친구가 에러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어, 로그 만들어 줍시다. 게임 패스 어, check process failed. 대충 게임 패스 확인 프로세스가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에러 메시지를 옆에다 붙여주면 로그가 적당히 완성되고, 어, 옛날에 제가 데이터 저장 스크립트 만들었을 때는 데이터 불러오기 실패하면 바로 킥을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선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딱히 데이터가 덮어 씌워지는 것도 아니고 게임 패스가 적용이 안 됐으면 플레이어가 어, 내 게임 패스 왜 작동 안 하지? 하고 알아서 제접할 거라 저는 믿기 때문에 그냥 로그만 하나 남겨두고 아무것도 안 해도 상관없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냅둘 겁니다. 네, 참고로 에러 메시지 이거 그대로 집어넣어도 되거든요. 에러 메시지가 없는 경우는 없어요. 무조건 문자열로 들어와요. 에러가 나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문자열 확인 여부 상관하지 않고 바로 뒤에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거 점 두 개가 문자열 두 개 이어 붙일 때 쓰는 놈이거든요. 그럼 일단 적당히 완성이 됐고 이제 게임 패스 스크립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거는 뭘 해줄 거냐면 게임패스 툴을 넣어줄 거예요. 자, 툴을 넣어주기 위해선 툴이 하나 필요한데 귀찮음으로 스크립트에다가 그냥 빈 툴 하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름도 적당히 어, tool로 지어주고. 좋았어. Tool. 자, 우선은 그러면 tool을 구해줘야겠죠? 어, local tool은 find first child로 하고 tool 됐다. 그 다음에 만약 tool이 있어. 그리고 만약 없는 경우에는 그냥 어, tool 이름은 이미 실수로 바꿨거나 아니면 tool이 모종의 이유로 삭제된 거겠죠? 그러니까 그냥 또 합시다. one 게임패스 tool not found 게임패스 tool이 없디. 그리고 tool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플레이어한테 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 맞아, 플레이어를 불러와야 되는군요. 플레이어가 여기 없어요. 그래가지고 플레이어를 가져와야 돼요. Tool을 clone하고 플레이어 가방에 넣어줘야 돼. 근데 지금 플레이어가 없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여기 들어왔죠? 복사해가지고 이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연결되듯이 얘가 이쪽으로 연결이 되겠죠? 그러니까 플레이어 여기 넣어주면 되고 플레이어 점 백팩 이렇게 넣어주면 플레이어 가방으로 이 tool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플레이어가 죽으면 tool이 초기화됩니다. 그래서 또 이거를 해줘야 돼요. 플레이어 dot character spawn 됐을 때 connect function 똑같은 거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tool 스크립트를 완성했습니다. 그 다음은 VIP 팀으로 할게요. 예, 게임 패스 어, 이번엔 어, 다른 숫자 있으실 테니까 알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나 일, 이, 삼, 사로 해야지. 일, 이, 삼, 사 하고 똑같이 function 그리고 플레이어 들어오겠죠 또. 예, 팀 같은 경우는 매우 쉽습니다. 그냥 팀이 없네 지금. 팀 만들게요. Insert object가 아니라 서비스 팀 추가. 그럼 팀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팀 어, 하나는 빨간 팀으로 하고 빨간 팀으로 하고 하나는 파란 팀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빨간 팀을 어, 아니야 파란 팀을 VIP 팀으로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걸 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평범한 사람들은 팀에 못 들어갑니다. 모두 빨간 팀으로 몰리게 돼요. 이렇게 하면 되고 파란 팀으로 넣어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player dot team color는 brick color dot new really blue 간단하죠. 그 다음에 player load character, 캐릭터 반드시 초기화시켜줘야 팀이 바뀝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어, 예전에도 팀 관련 영상 올렸을 때 팀 컬러 말고 팀 이름으로 하는 방법을 여쭤보셨던 분이 많기 때문에 팀 이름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를 pass team으로 합시다. Pass team으로 하면 이렇게 바로 brick color를 넣지 않고 game get service team, 보통 게임 점 팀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긴 한데 다른 친구들 workspace나 플레이어나 lighting이나 그런 것들은 그냥 점 찍어도 되거든요. 근데 팀은 get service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그렇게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뭘 찾으면 되느냐, 아까 이름 지어줬잖아요. Pass team 찾아주면 되고요. 점 team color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팀 컬러로 이 플레이어의 팀 컬러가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에 load character로 초기화, 캐릭터 초기화 해가지고 팀 바뀌는 거 못 받고 마지막으로 자, 게임 패스 삼사오육 local character는 player dot character하고 if 캐릭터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캐릭터가 있고 그리고 캐릭터 안에 휴머노이드가 있어야 돼요. 휴머노이드가 있으면 캐릭터 점 휴머노이드 점 헬스는 뭘로 하지? 이백으로 할게요. 그리고 헬스 이백부터 하면 안 돼. 일단 최대 체력부터 바꿔줘야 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최대 체력 이백으로 설정해주고 그리고 체력도 다시 이백으로 회복시켜주고 이백 매번 쓰기 귀찮으니까 아예 여기다가 따로 변수로 저장해 둘게요. 헬스는 이백입니다. 그리고 변수로 그냥 집어넣으면 알아서 다 똑같이 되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또 툴 할 때처럼 플레이어가 죽으면 이 체력이 또 초기화됩니다. 그래가지고 위쪽에다 할게요. 플레이어 죽었다 부활했을 때 똑같이 체력 회복시켜주는, 똑같이 체력 이백으로 바꿔주는 부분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완벽합니다. 그럼 체력 이백 됐죠? 아 맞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로 하면 돼. 캐릭터 추가되는 함수에서는 wait for child로 휴머노이드 기다려줘야 됩니다. 휴머노이드가 좀 뒤늦게 생성될 수도 있거든요. 휴머노이드 기다리고 그 다음에 체력 바꿔주고. 아 미친, 이렇게 합시다. 여기 캐릭터 안 넣어줘가지고 여기에 이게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에러 난 거임. 아 이렇게 세 개를 끝났습니다. 브이아이피 문이 아직 남아있는데 그거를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까다로워서 다음 영상으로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제 일, 이, 삼, 사, 삼, 사, 오, 육도 넣었으니까 똑같이 여기도 check game pass 일, 이, 삼, 사, 삼, 사, 오, 육 해주면 되죠. 여기는 여러분들의 게임 패스 아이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위쪽에 올렸으면 무조건 여기도 올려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작동 제대로 안 합니다. 진짜 강조합니다. 위쪽에 올렸으면 아래쪽에도 적용을 시켜야 반드시 적용이 된다. 아 그리고 혹시 님들이 한 게임 패스로 모든 용도를 통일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냥 체크는 한 번만 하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바꾸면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렇게 하는 순간 위쪽에 있던 부분이 이걸로 그냥 덮어 씌워지고 그러면 위쪽에 있던 기능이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그냥 이 부분을 다 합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냥 합치고 다른 애들은 지우세요. 그냥 한 단락에 다 합쳐야 돼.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다른 게임 패스 아이디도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근데 이미 이거 다른 게임 패스 아이디야. 여기 노 아다스다다 건데 나 지금 노페어스 place number 이십오에 들어가 있어. 이미 다른 게임, 게임 패스를 저기다 적용시킨 거고, 확실하게 자연재해 서바이벌에 있는 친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걸 갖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만약 이게 적용이 된다면 이게, 이게 적용이 될 거야, 나한테도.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냥 없는 숫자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지막 게 체력 두 배고, 두 번째 거랑 첫 번째 거가 툴이랑 팀이기 때문에 만약 제가 팀에 들어가게 되고 체력이 두 배가 된다면 게임 패스가 멀쩡하게 작동하는 것이겠죠. 네, 그럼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보고 벌써 세 번째다. 게임패스 아이디 위쪽 거 바꾸는 거 까먹었습니다, 이번에는. 자, 게임패스 팀으로 들어왔고요. 두 번째 툴도 받았습니다. 성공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말씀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게임패스 플레이어가 게임 서버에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로블록스로 나가가지고 사고 들어오면은 이게 바로 적용이 안 돼가지고 게임 나갔다 들어와야 돼요. 그래가지고 게임 어딘가에서 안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른 게임 패스도 적용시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물론 자기 게임에서 그 게임 패스를 파는 건 안 된다는 점 알아두셔야 되는데, 그거 두 가지 문제점을 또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게임 안쪽에다 게임 패스 상점을 또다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럼 플레이어들은 그냥 게임 안에서 게임 패스 상점 열어가지고 그, 거기서 사지 여기까지 나가가지고 사는 일이 없을 거거든요. 그리고 게임 패스 상점을 따로 만들면 타 게임 게임 패스도 팔 수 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것도 할 생각이에요. 물론 우선은 게임 패스 문부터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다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